전국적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지만 경기지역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루 확진자 수가 가장 많았던 서울시를 추월했고 도내 병상 가동률은 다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지역 코로나 확진자가 팔 일 영 시 기준 이백오십팔 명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확진자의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수준입니다. 전국 코로나 확진자는 지난 화요일 이후 천 명 아래로 내려오면서 주초 대비 절반 수준까지 떨어졌지만 경기 지역의 확진자는 수요일과 목요일 다시 삼백 명을 넘어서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국에서 확진자가 가장 많았던 서울은 이번 주 들어 이백 명 아래로 떨어졌고 인천도 주초 대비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 경기 지역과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오산 급식업체와 안산 지역 병원 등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으로 당분간 확진자 감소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직원 백구십칠 명, 입원 환자 팔십사 명 등 총 이백팔십일 명에 대하여 검사 중입니다. 병원 시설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접촉자를 분류하고 있으며
도내 주요 병원과 시흥 특별치료센터의 병상 가동률도 다시 팔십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병상 가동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했던 지난 십이월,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사망한 사람이 서른여덟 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어, 병상 자원이 상대적으로, 어, 십이월 중하순에 부족하여서, 어, 좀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생명을 잃었습니다. 어, 어, 매우 슬픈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다시 한번, 어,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에게 뭐 심심한 사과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십일월 말 경북 상주 비티제이 열방센터를 방문한 도민에 대해 십일 일까지 반드시 진단을 받으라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진단과 방역조사에 응하지 않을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일국입니다.